근데 항상 또 저한테 선호가 선호가 예쁘다 예쁘다 얘기를 많이 해주거든요.
어.
뭔가 결정을 해야 될 때 선호가 네가 원하는 대로 해봐. 항상 결정권을 먼저 주는 거.
당신이 우선이야, 최우선이야 이랬지.
그건 지금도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해요.
와.
그런 얘기를 친구들한테 했더니 선호가 네가 제정신이 아니구나.
아, 오늘만큼은 나 좀 이렇게 또 떨어질 그런 건 없어요?
당신이 없으면 좀 힘든 것 같아.
Here we go again. You think by now I know better.
네.
Locked in my head.
아, 안녕하세요. 와, 오셨다.
안녕하세요.
옥동핏이다. 안녕하세요.
Died. Swore I was through, but looking at you, I think I changed my mind. Yeah, let's
다음에는 선생님 집 한번 가봐야 돼. 어, 근데 소파 없이 사시죠?
우리 쇼퍼도 치워.
소파를 아예 치워버렸어요.
아, 그러니까 소파가 없더라고,
아,
어, 소파.
집에 보니까.
소파가 있으면 누워서 자니까 안 돼.
아, 계속 쉬기만 하니까.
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김치 싸가지고 내려오는데 약간 우리 아들도 생각나고. <laughs>
아, 진짜 감사해요.
어, 진짜 김치 엄청 귀하거든요.
김치는, 저희 김치 진짜 너무 잘 먹어요.
아니 위씨가 너무 라면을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아, 이거 김치 갖다 줘야 되겠다.
너무 맛있게 먹죠? 맞아요.
그냥 저희요?
홍콩 가서 어땠어요? 네.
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 제가 제일 친한 친구 둘이, 그러니까 그 부부랑 같이 갔거든요.
어, 진짜 좋았어요.
산도리?
네, 네, 산돌이, 산돌이.
네, 네, 네.
평생의 꿈이었어요. 저랑 제일 친한 친구랑 부부 동반 여행하는 게 평생의 꿈이었는데 저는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홍콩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맛있죠.
저 맛있는 게 많아요.
음식이 뭘, 뭘.
뭐 일단 딤섬 진짜 맛있었고요.
딤섬, 딤섬은 최고고.
근데 홍콩 가서 우리 광고 못 봤어요?
아, 못 봤어요.
아, 그러니까 못 봤어요, 못 봤어.
그 찾으려고 했는데.
어.
못 봤어요.
근데 우리는 신기하더라고, 그런 것들이.
아,
처음 했으니까, 처음.
근데 너무 신기한 게 그 엘리베이터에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진짜.
아니 오신다는 걸 저는 이미 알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유튜브에서.
아, 그러니까 어떻게 알았어?
하셨어요?
유튜브를 계속 보고 있었죠.
그러니까 원래 위라클
그렇지.
네, 저는 위라클 구독을 하고
구독자.
웬일이야.
있었고 <laughs> 신혼집이 나오는데 구조가 똑같은 거야, 우리 집이랑.
예. 아,
그래서 야, 너무 신기하다, 이거 진짠가?
어.
아.
근데 어느 순간에 한번 처음 만났을 때 모자 딱 쓰시고 하는데 난 너무 반가운 거야.
네. 맞아요.
어.
어,
막 가슴이 콩닥콩닥 하면서 어, 안녕하세요. 그리고 몇 번 이제 마주치고. 근데 그날 제가 내리면서 저 옥동핏이에요 이런 게 저는 너무 희한해요.
그게 이제 몇 번 마주치고 난 다음이었죠.
그게 한 세 번 마주치고.
맞아, 맞아요. 제가 뵀을 때마다 오빠한테 올라가가지고 오빠 여기 주민분들 진짜 친절하시고 너무 좋으신 분들 많다.
맞아요. 음,
그 너무 저한테는 뭐랄까 좋은 어른의 표본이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오빠한테 올라가서 막 자랑했거든요.
몇 번 말했어요.
몇 번이나.
몇 번. 네.
근데 본인이 어떻게 옥동핏이라는 이야기를 꺼냈지?
어.
오빠 저분이야. 저분이 맨날 인사 반갑게 해주시는 분이야 이랬는데 옥동핏이에요. 갑자기 그러시는 건 저는 이제 뭔 소린지 잘 못 듣고 하는데 오빠가 어어 막 이러면 놀라면서 나가는 거예요.
음.
튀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제 기억 속에는 이제 인스타그램에 댓글을 달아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딱 그 프로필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딱 들어가 봤더니 이제 그 두 분의 이제 스토리가 쫙 있잖아요. 운동하시는 스토리부터 시작해서 쭉 있는데, 아, 이분들 진짜 대박이다.
맞아.
그 우리 위라클 팀한테 공유를 하고 우리 이분들 꼭 모시고 싶다. 이런 딱 그런 시즌이었어요.
아, 맞아.
기억나세요? 제가 막 어! 어!
어, 맞아, 맞아.
왜냐면 인스타그램에서 알게 된 사람이 어떻게 같은 집을 확- 같은 아파트에
그러니까.
아,
살 확률이 얼마나 돼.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내려서 대화 나누고 제가 저 번호 좀 알려.
어, 맞아. <laughs>
갑자기.
<laughs> 갑자기 번호 땄어.
어, 갑자기 번호 땄어. 그 옥동핏이라는 인스타그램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일단 저희가 바디 프로필을 찍으면서 시작은 됐어요. 왜냐면 일단 그 버킷리스트에 그, 그 얘기는 좀 하시죠.
오.
우리 남편님이 먼저 얘기를 하셔야 돼요.
어.
제가 이제 경희대 경영대학원 주임교수로 있었어요. 그 당시에. 학생들 원우회에서 질문이 있었어요. 버킷리스트가 뭐냐는 질문이 있었는데 고민을 하다가 절, 그 당시에 젊은이들이 많이 하는 바디 프로필이라는 부분이 있더라고. 그래서 어 이걸 한번 도전해볼까 해서 이제 그걸 하겠다고 학생들이 이야기를 한 거죠.
어? 그럼 실례지만 딱 그때가 한국 나이로 몇,
그때가 육십?
육십이요?
육십, 어, 한국 나이로 육십인데 육십일 세 때 찍은 거예요.
오십구 세인가 육십 세.
그럼 지금은 실례지만 나이가 네.
육십삼, 오십팔.
너무 초동안.
진짜 이게 약간 건강한 혈색이 <laughs> 정말
아니 근데 아무리 그래도 저희도 지금 바디 프로필 찍으라고 하면은 그냥 딱 상상만 해도 그냥 한숨이 막 한 세 숨이 쉬어지는데 어.
나는 나는 못해. <laughs> 저는 못해요.
근데 어떻게 그걸 결단하신 거예요?
사실 혼자 하면 굉장히 힘들어요. 식단에서부터 운동에서부터 모든, 모든 스케줄이 같이 하자고 제가 제안을 했죠. 어, 어, 제안을 했는데 보, 어.
갑자기 바디 프로필 찍자고.
오.
우리는 이제 거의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거의 붙어 있으니까 회사도 같이 가고 취미 활동이나 모든 관심사도 같이 공동으로 가시고 이러니까
어.
아, 현재 직원으로.
전 직원입니다.
아, 직원.
어.
그러니까 친구들 만날 때 간혹가다 우리 대표님이라고 그러면 야, 너 그렇게 호칭하지 마. 오해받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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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겠다, 그럴 수 있겠다.
<laughs> 어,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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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얘기도 한 번씩 하곤 했었죠.
<laughs> 진짜 그렇겠다.
음, 음.
그럼 그 전에는 원래 운동을 전혀 안 하셨었어요?
운동은 좋아, 좋아하긴 했었죠.
했죠. 음, 좋아했죠. 제가 이제 음,
복싱 하셨던 것도
네, 킥복싱도 하고.
에, 정말 취미로 아마추어로 그때 안양 대표로 장충체육관에도 한번 나갔고.
와우. 아, 이거는
잠시만요.
<laughs>
뭐 그 취미가 아니신데요?
취미랑 안양 대표요?
에, 근데 엄청 얻어맞았죠. 가서 장, 장충체육관에 가서 어,
저 연애할 때 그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막 여기 친구들하고 같이 갔는데 어, 남자친구가 막 가서 얻어맞고 피 흘리고 이러는 거 보고.
어, 어떡해.
음. <laughs>
진짜 놀라셨겠다.
너무 <laughs> 이걸 왜 하나 싶을 정도로.
어.
아마 지은이었으면 엄청 울었을 거예요.
저 울었어요, 진짜.
저 맞았으면 울었을 거예요.
그만해! 하지 마!
어쨌든 도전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어.
근데 이제 그렇게 바디 프로필 찍고 애들이 다 미국에 있으니까 여행을 간 거예요, 여름에.
네. 네.
음.
우리는 항상 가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네 명이 동시에 같이 운동을 한 거예요.
어.
와.
각자 좋아하는 운동. 근데 그거를 딸이 이제 영상을 찍었어요. 뭐 나는 뭐 스쿼트 하고 있고 여기서는 뭐 이거 덤벨 하고 있고.
어머.
<laughs> 근데 그 영상을 틱톡에다 그냥 올린 거예요. 이게 영상 하나 처음 올라갔는데 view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엘에이 시내 나갔을 때 식당에서 우리를 알아봤으니까.
진짜요.
웬일이야!
현지 사람들이?
정말 아, 이게 미디어라는 게 대단한 거구나.
네.
정말 느꼈어요.
그럼 처음 시작은 이제 따님이 채널을 만들어주시고 그렇죠.
와.
올려주신 거에서 시작이 됐네요.
야.
저희는 이런 거 몰랐어요.
의도치 않게 그냥 우리의 일상을 올렸을 뿐인데 그게 대박이 난 거구나.
그렇죠.
어.
근데 왜 옥동핏이에요?
자, 제 이름을 유추해 보세요. 저는 <laughs> 김선옥, 강창동.
아. 동.
그래서 핏은 이제 뭐 건강하게 우리 같이 오래 살자 해가지고 약간 핏을 넣어서 옥동핏.
네.
사실 그 에스엔에스 하는 부분에 부담스러웠죠, 처음에. 예, 예.
어. 알려지니까.
아, 알려지고 우리의 일상을 다 이렇게 오픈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 그, 그 부분도. 우리의 생활하는 부분을 다 올리니까 이렇게 해야 되나 했는데, 그 인스타그램이나 이렇게 틱톡의 댓글을 보면은 특히 이공삼공 세대에서 굉장히 우리도 나이 들어서 저렇게 늙어야지 뭐 이런 부분을 보고 사실 우리가 야, 이게 굉장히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구나. 그래서 하자, 어, 하자.
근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예능에서 결혼에 대한 소재가 나올 때, 특히 이제 부부간의 이야기가 나올 때 항상 그 개그 소재로 이런 질문이 많았어요. 결혼하고 가장 행복한 순간이 언제세요? 그러면은 남편이 아, 우리 아내가 친정 갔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음.
<laughs> 근데 그거를 너무 많이 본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저는 되게 그 가정에 대한 그런 소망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런 걸 보다 보니까 어, 결혼하면 진짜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과는 다른가 보다. 근데 이제 두 분의 영상 그리고 인스타그램 피드를 보면서 성장한 자녀가 있는 부모 세대가 이렇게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마치 이십 대가 서로 사랑하는 것처럼 쳐다보시니까 그게 너, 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사랑의 비결?
어, 지금 두 분이 이제 결혼한 지 몇 년 차시죠?
사랑의 비결? 그러게.
저희가 구십 년도에 결혼했죠?
음, 음.
그죠?
오.
구십 년도.
네, 거의 뭐 이십, 삼십오 년 됐나요, 이제?
삼십사 년 전.
삼십사 년. 음.
그럼 아드님, 따님 두 분 다 결혼하셨고.
네, 다 결혼했어요.
어.
작년에.
작년에 큰일 치르셨네요.
음.
작년에.
작년에 큰 일을 세 가지 했지?
어떤 거 하셨어요?
아, 그렇네.
어.
딸 결혼식을 위해서 다리 수술을 <laughs> 일월 달에 하고, 왜냐면 딸을 데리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 네.
아,
헉, 원래 무릎이 좀 불편하셨었어요?
축구하다가 무릎을 다쳤었는데 그 친구하고 같이 공을 중앙에 놓고 때린 거예요. 나는 왼발로 때리고 얘를 또 때렸는데 내게 삑 돌아간 거지.
아.
어, 결혼식을 이제 손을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좀 걷는데 좀 쩔뚝거리고 좀 힘, 힘든 모습이 너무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양쪽 다리 연골 인공 관절 수술을 했죠. 그것도 이제 일월 달에 수술했는데 오월 달에 결혼이니까 재활도 엄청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재활하는데 엄청 힘드셨겠다.
목발 짚고 스포짐에 가서 운동하신 분이에요.
힘들죠. 음. 짐에 가니까 사람들이 다 놀리고 무슨 목발 짚고 운동, 운동하러 나오냐고.
아버지의 사랑인 것 같아.
근데 나는 그 위 보면은 그 운동하는 거 봤잖아. 아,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어, 이거 하는 거 보고 불가능한 걸 가능하도록 한 그런 부분에 이뤘잖아.
그럼 그 원하던 모습으로 따님 결혼식장에서 딱 멋지게 입장하셨어요?
음. 예, 멋지게 했지.
어, 너무 멋있게 했죠.
아,
음.
Eyes are locked together. Wanna throw away the key. No, this
노래도 하셨잖아요.
노래도 하셨잖아요.
그것도, 아. 그것도 정말 이건 하나님이 시키신 것 같아.
어.
그 반주하는 분이 막 이렇게 연습을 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찬송가를 막 치더라고요, 그 사람이.
그래서 따라 불렸지. 나는 옆에서 이제
그래서 우리는 그냥 따라 불렀어요. 아는 거니까. 그러다가 이제 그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우리 한국말로 불렀어요. 나 같은 죄인 음. 좋아하니까.
음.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같이 연습하고 그러다가 근데 갑자기 아버지 그 노래를 부르라. 여기서 불러라.
어.
연습 안 했는데 <laughs> 연습 안 했는데 나 못 부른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안 되지.
어.
안 된다라고 했는데 무조건 해야 된대. 한편으로 좀 걱정도 되지. 그러면서 딸을 손을 잡고 오는데 아빠 긴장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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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빠는 지금 딸, 어, 워킹하는 게 긴장이 아니고 아, 저 자리에 가서 지금 <laughs> 내가 노래를 해야 되는데 아 부르면서 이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막 눈물 참아야 돼, 참아야 되는데도 막 계속 줄 때는데 거기에 오신 하객분들이 다 울었어, 다 울었어.
그냥 다 눈물바다가.
그 이제
두 분이 근데 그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 그 사랑하는 눈빛은 진짜인가요?
아, 근데 저는 정말 그 영상을 제가 그렇게 쳐다보는지 저도 몰랐어요.
어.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부르는 것 자체가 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음,
나는 그냥 한참 이렇게 쳐다본 줄 알았거든요.
그때 모습 한번 다시 한번 해봐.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안 나와.
지금까지 살면서도 딱 단정하게 옷을 입고 특히 양복 입는 날.
어.
음.
지금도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해요.
와.
그런 얘기를 친구들한테 했더니 선호가 네가 제정신이 아니구나.
어.
아, 그런 얘기는 하지만 아, 제가 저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항상 또 저한테 선호가 선호가 예쁘다 예쁘다 얘기를 많이 해주거든요.
어.
음.
약간 아름다운 말을 쓰는 게 그 사랑을 지켜주는 건가?
음.
항상 좋은 얘기. 그리고 뭔가 선택을 해야 되거나 뭔가 결정을 해야 될 때 선우가 네가 원하는 대로 해봐. 어.
어.
항상 결정권을 먼저 주는 거.
당신이 우선이야, 최우선이야 이랬지.
어, 맞아.
그 상남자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이 당신이 우선이야, 당신 생각이 더 우선이야 라고 해주는 것 자체가 되게 멋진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나 따라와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우선이야 안 한다 해도 나중에 결국은 하게 되잖아요. <laughs>
어, 삶의 지혜다.
그러니까.
최우선이에요.
<laughs> 알아요. 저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저 고마운 것 같아. 그리고 항상 뭔가 부, 이렇게 부추겨요. 뭐 누구나 다 뭔가 새로운 걸 하기 전에는 두렵고 떨리는데 넌 항상 실전에 강한 것 같아 하면은 되게 용기가 많이 나죠.
와, 당근을 엄청 잘 주시는 거예요.
음.
모델 아카데미 거기 가서도 어, 당신은 끼가 있어 이런 얘기를 해줘요.
아니, 모델 아카데미는 또 어떻게 가게 되신 거예요?
그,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지에서 인터뷰가 있었어요.
스케일이 다른데?
아, 진짜 글로벌하신.
바프 다음 도전을 뭘 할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이제 좀 이렇게 좀 오고 가다가 무릎 수술도 했고 이러면 이제 그 다리도 좀 이렇게 예뻐졌고 잘 걸을 수 있고 하니까 어, 모델을 한번 도전해 볼까?
예뻐졌으니.
시니어 모델을. 제가 이제 패션에 좀 관심이 많아요. 그 나이, 나이 들어서 함께 멋도 부릴 수 있고 또 폼도 잡아보고 싶고 해서 그쪽을 한번 도전해 볼까라고 또 약속을 한 거죠. 그쪽에다가 어. 이야기를 한 거죠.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다. 우리가 많은 이야기 하는 그 부분을 실질적으로 보여주고 싶은 생각도 많이 들어요. 육십 대에도 멋, 멋지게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도 있다. 뭐 이런 부분에서 시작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것도 두 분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네.
너무 멋있어요, 진짜.
부부가 취미 생활이 안 맞을 수도 있는데 또 이게 잘 맞으셔가지고 함께 할 수 있는 게.
보통 이제 저희 이제 부모님 세대들 주변에 보면 취미가 서로 안 맞아서 서로 거의 뭐 이제 같이 사는데 같이 안 사는 <laughs> 그런 느낌이잖아요.
응, 응, 응. 맞아.
그러니까 주변에서는 뭐, 뭐라고 하세요?
나이 들어서 사실 각자의 시간을 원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
나이가 들어서 같이 한다는 게 되게 좀 어색한가 봐요.
어.
어색하고 또 뭔가 생각도 많이 다르고. 근데 저희는 일단은 취미생활이라는 게 뭐 운동이 시작점이 되긴 했지만 같이 하면서 뭔가 공통점이 생기니까 할 얘기가 많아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회사도 같이 다니고 운동도 같이 하고 뭐 모델 아카데미도 같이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같이 뭐 얘기거리가 많아지는 거야.
음.
제 친구들 같은 경우도 보면은 좀 부러워하기도 하고 뭐 운동도 막 같이 해보자고도 시도도 하고 막 이런 부분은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긍정적이다, 어, 이렇게 보고 있어요.
우리 또 운동을 좀 그죠?
<laughs> 계속 오빠가 운동을 같이 하자고 하는데 제가 운동을 너무 싫어하니까 제가 막 요리조리 이렇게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러다가 이제 육 개월 차가 됐는데 <laughs> 제가 이제 선배님들 뵙고 <laughs> 결혼의 선배님들을 뵙고 와, 나도 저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계속 삶을 즐겁게 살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같이 하고 싶어졌어요.
선배님들.
음, 음, 음.
다음엔 우리 네 명이 짐에서 한번 만나볼까?
너무 좋다, 너무
아, 좋, 좋아요.
어,
좋아요.
네, 지금.
어, 어.
아, 이미 너무 주변에 좋은 영향을 이미 끼치고 계셔가지고 저희가 그 영향을 오히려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정말 이런 얘기를 들으면 저희가 되게 감사해요. 네, 이게 인스타 이런 미디어를 통해서 이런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게 음. 저희 같은 중년 부부가 그래서 참 신기하고 놀랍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음. 어, 어, 이게 릴스 보면은 이제 건강 식단 같은 것도 되게 잘 챙겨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특별히 뭔가 건강을 위해서 챙겨 드시는 그런 것도 있으세요?
그래서 아침 같은 경우는 저희는 이제 운동을 또 계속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단백질 위주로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아침에는 뭐 주로 블루베리에다가 그릭 요거트, 그리고 삶은 달걀은 꼭 먹고, 어, 그리고 이제 통밀빵 같은 거, 탄수화물도 꼭 먹어줘야 되니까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적절하게 항상 챙겨 먹고, 저녁에 운동 갔다가 그때는 정말 배가 고프니까 어, 너무 맛있어요.
와. 어. 음. 뭘 먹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때는 이제 좀 원하는 것도 이제
아니요. 어, 단백질과 야채는 어쨌든 세끼 풍부하게 먹어.
어.
야채는 굉장히 풍부하게 먹고, 그래도 너무 맨날 건강식 먹으면 좀 힘들잖아요.
진짜 야채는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 어.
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치팅 데이라고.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좀 일반식을, 어, 일반식을 이제 조금 먹고 싶은, 그, 어, 어, 먹, 먹고 싶은 걸 이제 먹어주는데,
뭐 찌개 같은 거 먹고 싶을 때도 있고, 어.
찌개가 치팅이에요.
아. 우리는 맨날 치팅이다, 그러면. <laughs> 우리도 한번 도전을.
운동부터 하시죠.
함께 하니까 여러 가지 쉬운 거예요. 운동에서부터 식단에서부터 모든 걸 다.
회사도 같이 다니시고 또 퇴근해서도 같이 생활하시고 운동하시고 거의 이십사 시간 붙어 계시잖아요. 그럼 좀, 아, 오늘만큼은 나 좀 이렇게 또 떨어질 그런 건 없어요?
가끔씩, 아니 가끔씩 학교에서 졸업여행 갈 때가 있어요. 뭐 한 삼 박 사 일 뭐, 어, 굉장히 또
아, 네.
좋아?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그때가? <laughs>
약간 설레는 그런 느낌.
어, 그냥 먹는 것도 뭐 내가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음. 이분도 그럴 거예요 아마.
글쎄, 어, 글쎄.
글쎄?
어.
당신이 없으면 좀 힘든 것 같아.
어.
어...
이런 말에 제가 잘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자꾸 도시락 해주시고 그러는 거예요.
어, 자꾸 도시락 싸는 거예요.
아.
어.
학교에서 학생들이 다들 좀 멋있어 할 것 같긴 한데.
오, 이럴 것 같은데.
애들이 되게 패셔너블하다 그랬죠.
나이가 육십 넘었다 그래도 어쩌면 뭐 굉장히 더 젊게 입으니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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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생각 자체를 또 저는 뭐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야.
좋아하잖아요. 아, 그렇지.
모든 걸 긍정적으로 바라보니까.
그리고 도전하는 것도 좋아하시고 하니까.
음, 네, 음, 네. 부부 관계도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긍정적으로 상대를 바라보고 긍정적으로 이해해주고 뭐 긍정적으로 존중해주고 존경해주고 하면은 어떤 그런 트러블도 어, 사람이니까 안 생길 수는 없잖아요.
음.
어, 그것도 생길 때는 잠시 좀, 좀 쉬었다가 어, 서로가 또 이렇게 감정이 올라올 수도 있잖아요.
그치.
그럴 때는 절대 조금 피하면 되니까. 나중에 보면 아, 저렇게 치사하게 사소한 거 가지고 <laughs> 왜 이랬지 우리? 어, 이게 좀 창피할 때가 많을 정도의 일들이 많잖아요.
음. 음.
어, 그런 부분은 그렇게 좀 바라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우와, 부부끼리 대화하니까 너무 재밌다.
<laughs> 재밌어.
<laughs> 왜냐면 저희도 서로 막, 그러니까 약간 공통점들이 있고 서로의 삶에서 아, 이런 부분들을 적용하면 되겠다라는 점들이 계속 보이니까 부부의 대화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근데 옛날 같으면 사실 일 순위가 누구였냐면 나였거든요.
어.
근데 저 사람이 왜 나를 이해 못해? 그러니까 뭐 이런 생각이었는데 그게 점점 점점 우선순위가 바뀌는 것 같아. 음. 나보다는 이제 남편, 이 사람이 왜 말을 저렇게 했을까? 왜 화가 났을까? 뭐 생각해보면 또 내가 잘못한 부분도 많고 또 자꾸 나를 이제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음.
음.
어.
예전에는 이 사람이 단순히 이제 이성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 근데 지금은 세상에서 가- 가장 가까운 친구 같기도 하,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제가 어려운 마음이 있을 때 의지하게 되고, 저는 되게 살면서 누군가한테 의지하는 마음을 갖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근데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느껴지는 그런 감정이 훨씬 더 풍부해지고 깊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이제 두 분 영상을 계속 보면서 사실 지은 씨 만나기 전에 박위 씨 얼굴이랑 지은 씨가 만나고 나서부터의 박위 씨 얼굴이 완전 달라졌잖아요.
음. 음. 그래요?
네, 그 영상에 보이거든요.
어. 네.
음, 어, 그래?
음.
음.
그러니까 보는 사람이 그게 다 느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왜 눈물 나?
울어! 울어!
<laughs> 왜 나 눈물 나지? <laughs>
진짜. 아니, 이 수많은 사람 중에 어떻게 두 사람이 저렇게 만나서.
맞아요.
맞아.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아무튼 되게 우연히 만났지만 그래도 이런 대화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안 만났으면 이런 대화조차 하기 어려, 어렵잖아요.
음. 음.
그쵸.
이웃 간에도 엘리베이터에서 반갑게 인사마다 헤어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또 깊은 대화도 나누고 또 이제 진짜 같이 피트니스 <laughs> 지키셔야 돼요.
맞아. 어. 아니, 나는 진짜 돼 있어.
어, 어, 우리 둘만 지키면 돼요. <laughs> 여기 맨날 가시니까. 저 나중에 하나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아, 뭐야, 뭐야?
치팅 데이 때
오케이. 뭘, 뭘, 뭘 좋아해요?
난 박위 씨가 먹는 그 라면이 진짜 너무 맛있게 먹는 거야.
어,
라면도 드세요?
저는 안 먹어본 지 진짜 오래됐어요.
어, 안 돼.
아, 그럼 안 되겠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 관계 없죠.
아니요. 뭐, 관계 없어요. 우리는.
그러면은 치팅 데이 때 같이
네. 음.
어,
밥 먹기.
오케이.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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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요. 아.
그 그냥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건데 우리 정말 한번 이렇게 딱
음.
어?
한번 할까요? 이렇게?
아,
이거 하는 거야?
네,
어, 그러자, 그러자.
어.
우리 진짜 우리만의 특별한 관계니까 건강한 어, 결혼 생활을 위하여.
어. 그러니까. 어. 어.
우리 슬로건이 있는데?
어, 그럴까요?
어, 뭐예요?
건강하게 우리 함께 더 오래. 자, 건강하게 우리 함께!
우리 함께 더 오래 위라클! 와, 감사합니다.
Eyes playing like it's different this time.
옥동핏이랑 위라클의 콜라보였다.
Let's break our own hearts for the fun of it. One look and I'm dying to run the risk. I live in your head for the rest of your life. Oh, won't you be my